구 번 봅시다. 열다섯 명의 백 미터 달리기 오래 매달리기 기록에 대한 산점도가 주어져 있네. 오래 매달리기 기록이 오래 매달리기 기록이 상위 사십 퍼센트 이내인 선수들의 달리기 평균, 달리기 평균을 구하라 했네, 그지? 일단은 오래 매달리기 기록이 상위 사십 퍼센트 이내에 들려면 몇 명이 돼야 하느냐? 총 열다섯 명이기 때문에 백분의 사십 계산해 주면은 어, 총 여섯 명이라는 걸 알 수 있네, 그지? 상위 여섯 명에 들어야 돼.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이 여섯 명이 오래 매달리기 상위 사십 퍼센트다. 저 학생들의, 아, 선수구나. <laughs> 저 선수들의 달리기 기록을 좀 적어보면 십사, 십사 초가 두 명, 그리고 십오 초 한 명, 십육 초, 십팔 초, 십구 초 이렇게 총 여섯 개 변량이 주어져 있네. 얘네들의 평균이 궁금해. 자, 그러면은 모두 더해서 육으로 나누면, 나눴을 때 평균 구할 수 있지만 좀 귀찮으니까 보니까 십육, 대략 십육을 기점으로 해서 각 변량들의 차이를 좀 체크해 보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영, 이, 삼이네. 모두 더했을 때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즉, 쟤네들의 평균, 얘네들의 평균이 뭐다? 평균이 십육이라는 걸 알 수 있네, 그지?